아, 요한계시록 칠 장, 오늘 칠 장 말씀인데요. 어, 육 장에서부터 이 팔 장에 이르기까지, 어, 일곱 인침, 일곱 인, 어, 심판이, 어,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칠 장은, 어, 여섯째 심판과 이 일곱째 심판 중간에 껴있는, 어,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칠 장 말씀은 여섯째 심판의 여섯째 인 심판 때 던져진 그 질문 중에 누가 능히 서리요? 라고 이 십칠 절 말씀에 기록된 그 말씀에 대한 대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 장은 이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과 그리고 구 절부터 그리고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이 말씀의 그 배경은 이 지상에 있는 교회에 대한 말씀이고요. 그리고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천상교회의 모습을, 어, 나타냅니다. 이 지상교회라 말하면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를 지칭합니다. 어떤 특정한 교회, 어, 어떤 특정한, 어, 지역에 있는 그 교회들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를 말하고요. 또 천상교회는, 아, 그렇다면 천상교회는 무엇일까? 이미 신앙생활을 하다가, 어, 믿음의 싸움을 다 싸우고 죽은 성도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들은 승리자로서 천상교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서간 이들인 것이죠. 앞서가, 앞서서 이미 순교한 자들, 그들이 바로, 어, 이 천상교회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일 절부터 보면 일 절부터 네 천사, 땅 네 모퉁이, 땅의 사방의 바람 등 이렇게 이 사라고 하는 숫자가 계속 좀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 사라는 숫자는 피조물 또는 이 세상 전체를 상징하는 것이죠. 네 생물을 통해서도 볼 수 있듯이 그 네 생물이 각각 지칭하는 것이 어느 한 집단이 아니라 모든 이 땅의 모든 피조물을 나타내듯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 바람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어, 바람의 대상은 누구냐면 땅과 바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사는 땅의 심판이 임할 것을, 어, 미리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이 또 다른 천사가 등장을 하는데 이 천사들이 이 심판을 집행하는 다른 네 천사를 향해서 큰 소리로 명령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아라, 해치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종들에게 이마에 인을 치기까지 대기해라 라는 말씀인 것이죠. 천사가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치는 이 하나님의, 어, 인은 짐승의 표와, 어, 대조를 이루는 것이죠. 어, 육육육이라는 그 인, 인을 받는 것, 이것과 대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그 인을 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라는 것입니다.
어, 계시록의 어느 곳을 봐도 이 인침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왜 인을 치는지, 이거에 대한 인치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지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반면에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에베소 일 장 십삼 절과 사 장 삼십 절에도 우리는 성령으로 인침을 받, 인치심을 받았고 성령 안에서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침을 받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에게 어떠한 보호를 받고 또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침을, 인을 받아야 된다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인을 친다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도장을 찍는 것을 의미하죠. 도장 찍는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 소유권을 표시하기 위해서 어, 이것은 내 거야 라는 것으로 도장을 찍죠. 어, 예전에 화가들이나 서예가들이 낙관을 찍지 않습니까? 그것은 이것이 나의 것이다, 어, 내가 쓴 것이다 라는 나의 소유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보호를 위해서 도장을 찍지요. 우리가 편지를 보낼 때 거기에 스탬프가 찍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비밀 서류나 이런 것들은 거기에다가도 도장을 찍죠. 또 뭐 왕의 명령일 때 그 왕의 옥새로 말미암아 그것을 찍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보호되어야 된다. 누가 함부로 봐서는 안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 도장을 찍는 것을 보게 되죠. 따라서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도장을 찍는다. 이것은 하나님의 소유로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날에 임할 무서운 재앙은 이 사탄에게 속해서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에게 임해 이 죄 징벌할 것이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심판에서, 이 징벌에서 피해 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이 종말의 재앙에 당하지 않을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마치 유월절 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이 문설주에 바른 것과 같이 유사, 어, 그것이 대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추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요한은 이 재앙들을 피할 자들, 이스라엘 중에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종들의 수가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증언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은 문자적 의미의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죠. 어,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만 구원받는다? 어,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영적 이스라엘, 즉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이것이 정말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 십사만 사천 명을 의미한다면 이 글을 읽는 사람 중에 유대인들이 아닌 사람들이 읽는다면 과연 그들이 야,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할 이유가 뭐야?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지켜봐야 우리는 구원받지도 못한다는데 라는 생각과 그런 메시지, 이 소망의 메시지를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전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요한도 그런 의미로, 그런 뜻으로 보낸 것이 아닐 것입니다. 때문에 이 십사만 사천이라는 수도 문자 그대로가 아니라 영적으로, 영적 의미로 해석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 이는 이 다음에 나오는 열두 지파의 그 기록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이상한 것이 있죠. 이 열두 지파 하면 우리 구약 야곱의 아들들 열두 지파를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이스라엘 그 열두 지파가 가나안에서 기업으로 받은 땅을 분배받을 때 레위 지파는 빠집니다. 레위 지파는 성전과 성막을 봉사하는 지파였죠. 따로 구별됩니다. 그래서 요셉의 아들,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 열두 지파에 속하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계시록 칠 장 말씀에 보게 되면 이 단 지파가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가 빠져 있습니다. 대신에 레위와 요셉 지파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단과 에브라임이 빠진 이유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유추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우상숭배에 빠졌고 그들이 죄악을 범했기 때문에 어, 사라진, 빠진 것입니다. 그리고 새롭게 열두 지파를, 열두 지파가 구성되죠. 그리고 이들을 가리켜 새 이스라엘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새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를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이 또한 새롭게 구성된, 새롭게 이 땅에 있는 교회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교회를 열두 지파라고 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들이 교회를 의미, 이마, 어, 교회를 의미하고 이마에 인친다는 것은 하나님이 교회를 보호해 주신다, 하나님이 교회를 지켜주신다 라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교회를 보호하신, 보호해 주신다는 그 말의 의미를 정확히 잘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고난이나 핍박이나 어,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보호, 하나님께서 교회에 대해서 보호하신다라는 이 말씀은 영적인 보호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신앙을 보호해 주신다라는 뜻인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하나님의 보호하면 떠올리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시오라는 이 말 속에 물리적 보호를 늘 우리는 염두에 두고 생각하게 마련입니다. 우리가 곧 다치지 않는 것들, 고난당하지 않는 것, 박해당하지 않는 것, 어려움 당하지 않는 것, 이런 보호를 생각하고 이런 기대를 하게 됩니다.
오늘 보호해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사고가 납니다. 오늘도 보호해 주십시오 라고 했는데 다칩니다. 그럼 이건 하나님의 보호가 아닌 것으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보호는 그런 보호가 아니고 영적인 보호입니다. 몸의 보호가 아니라 영혼의 보호이며 생명의 보호가 아니라 신앙의 보호입니다. 왜 이렇게 우리가 보호받아야 하겠냐라는 것입니다. 왜 교회가 보호를 받아야 하냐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 땅에 있는 동안, 이 세상에 있는 동안 끊임없이 싸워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 전투를 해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보호가 없이는 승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이유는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 우리의 신앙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우리의 영혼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오늘도 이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 읽은 말씀을 통해서 어, 그 숫자나 그 하나님의 종들 문자적으로 깨닫고 상, 깨닫고 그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이해하고 깨달아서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종들을 보호하시고 이 땅의 교회를 보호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믿음 잃어버리지 않고 꼭 반드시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그 소망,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말씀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우리 삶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